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크신 영광 돌려드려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시간에 본회 대표 회장이시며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총회장이신 김종혁 목사님께서 은총의 팔십 년 다시 부흥으로라는 제목으로 귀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크게 한번 화답하십시다. 할렐루야! 아, 오늘 이 밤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시는 가운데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각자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서 이 말씀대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시고 주 앞에 섰을 때에 칭찬받으시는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 속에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민족을 일제의 압제에서 해방시키시고 새로운 역사의 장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날의 환희와 감사는 세대를 넘어 우리 가슴 속에 살아있으며 지난 팔십 년 동안 하나님은 이 나라를 지켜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속에서 산업화 민주화를 이루었고 세계 속에 당당히 설 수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주권적인 섭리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은총의 팔십 년을 감사하며 동시에 새로운 부흥의 결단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 첫째, 본문의 배경과 의미를 짚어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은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한 직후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신 말씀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다윗왕의 치세와 솔로몬 왕 초기에 정치, 경제, 문화적 번영을 누렸으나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것은 매우 분명했습니다. 나라가 아무리 강대하여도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면 황폐해질 것이고 그때의 회복의 길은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밖에 없음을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회복과 치유를 약속하신 네 가지의 핵심 명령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단순히 민족적 정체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과 권위 아래 있는 존재로서 그분의 말씀과 뜻에 순종해야 할 거룩한 백성임을 상기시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라는 정체성은 곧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고 하는